그리운 날 옛날은 지나가고 들에 놀던 동무 간 곳 없으니 이 세상에 낙원은 어디 있노. 블랙조 널 부르는 소리 슬퍼서 나 홀로 머리를 숙이고서 가노니 블랙조 널 부르는 소리 그립다. 한없금만 내 마음 울고 울어 그대 없는 서름에 한숨 쉬네. 떠나간 내 모습 어디 있느냐. 블랙조 널 부르는 소리 슬퍼 나 홀로 머리를 숙이고서 가노니 블랙조 널 부르는 소리 그립다. Gone are the day when my heart was young and gay. Gone are my friend from the cotton field away. Gone from the earth to better land I know. I hear the gentle voices calling, Old Black Joe. I'm coming, I'm coming. For head bending low, I hear the gentle voices calling, Old Black Joe. 네, 안녕하세요. 노래 좋아하는 영어 선생님 한선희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 민요 Old Black Joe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이 작곡자는 포스터입니다. 네, 스티븐 포스터, 미국의 민요의 아버지라고 하죠. 이 포스터의 노래들은 우리 학창시절에 정말 많이 불렀어요. 근데 그것이 미국 사람들의 정서에만 맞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국인들에게도 참 잘 맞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 Old Black Joe만 해도요. 그죠? 그리운 날 옛날은 지나가고 들에 놀던 동무 간 곳 없으니 이 세상에 낙원은 어디냐. 블랙조 널 부르는 소리 슬퍼서 나 홀로 머리를 숙이고 써가노니 블랙조 널 부르는 소리 그립다. 우리 어린 시절의 친구들을 그리워하는 그런 모습으로 남아있죠. 그죠? 네, 이것을 영어로 한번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게 Old Black Joe라고 했는데 여기 조가 누구냐부터 궁금하시죠? 이 포스터의 아내 이름이 제니입니다. 여러분들 제니 하면 어디서 들은 것 같지 않나요? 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거기서 금발의 제니 하는 그런 노래가 있어요. 금발머리 나부끼며 강가를 걸어오네 하는 그런 가사인데 이 제니가 포스터의 부인 이름이었거든요. 이 제니하고 가장 친한 흑인 노예가 조였어요. 그래서 포스터가 조를 위해서 꼭 노래 하나 만들어주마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노래가 나왔습니다. Old Black Joe가 이렇게 탄생을 했는데 정작 이 노래가 나왔을 때는 조는 벌써 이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를 그리워하면서 가사를 붙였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노래는 사실 미국의 민요지만 그 흑인 노예에 대한 그리움에서 비롯되었지만 미국 흑인 인권의 대표적인 곡이다 이렇게 인정을 받는다고 해요. 네, 가사를 보시면 여러분들 조금 그런 느낌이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네, 가사 가겠습니다. 자, 첫째 줄부터 한번 보십시오. 자, 첫 소절이에요. Gone are the day when my heart was young and gay. Gone are my friend from the cotton field away. 자, 이어갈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끊어야 할 것 같지요. 자, Gone are the day when my heart was young and gay. 자, 이런 날들은 갔도다. 원래 문장으로 치면 the days are gone 이렇게 되는데 문장을 도치시켰어요. gone을 맨 앞으로 데려왔어요. 자, 이런 날들이 갔습니다. 어떤 날들? When이야. My heart was young and gay. 내 마음이 어리고도 gay. Gay는 아주 밝고 쾌활한 것을 얘기합니다. 자, 내 마음이 티없이 맑고 어리고 순진하며 쾌활했던 그 시절은 사라졌도다, 가버렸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그 다음 둘째 줄도 보세요. Gone are my friend from the cotton field away 이렇게 되네요. 그죠? Gone are the friend, 내 친구들도 갔도다. 어떤 친구들? From the cotton field away. 자, cotton field가 목화밭이죠. 목화밭에서 함께 놀던 내 친구들도 away, gone away인데 away를 뒤로 데려갔어요. 왜? Rhyme 맞추려고. 이제 rhyme 하는 말 이해가 되시죠? 첫째 줄에 봐요. When my heart was young and gay 할 때 gay. 자, 그 다음에는 away. 자, 입 모양이 끝부분이 똑같다는 거예요. Rhyme입니다. 같은 운율로 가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셋째 줄에서도 또 gone으로 시작돼요. 앞에 gone, gone, gone 이렇게 시작되는 거는 두 운이라고도 얘기합니다. 두 운은 머리 두, 그죠? 앞부분에 운을 맞춘 것을 말합니다. 자, 그 부분은 어떻게 되나 보세요. Gone from the earth to a better land I know. 자, 어디로 갔냐 하니까 from the earth에서. Earth는 땅이죠. 이 땅에서 to a better land I know. 내가 알건대 더 좋은 나라로 갔습니다. 자, 이 괴로운 그 세상을 떠나서 더 멋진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이런 뜻이 보이죠. 그죠? 자, 그 다음 봅니다. I hear the gentle voices calling Old Black Joe. 아, 나는 듣고 있어요. 그들의 gentle voices. 아주 사나운 소리가 아니에요. 아주 부드러운 소리예요. Calling 뭐라고 부르냐니까 Old Black Joe 이렇게 부르는 소리가 내 귀에 맴돕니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죠. Old Black Joe예요. 여기 Old Black Joe니까 아, 조 할아버지 이렇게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조 할아버지를 모두 좋아했나 봐요. 그래서 Old Black Joe, 여기서도 Old Black Joe 이렇게 부르는 그 소리가 내 귀에 지금 쟁쟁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후렴 가도 되겠죠. 자, I'm coming, I'm coming, for my head is bending low. I hear the gentle voices calling Old Black Joe.
네, 뒷부분은 벌써 설명한 부분이고 앞부분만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 I'm coming, I'm coming 이렇게 말했죠. 네, 나는 갑니다. Coming인데 왜 갑니다라고 번역하죠? 네, 영어에서 come하고 go는요, 그 상대방의 그 관점에서 그 상대방에 있는 쪽으로 내가 가는 것이라고 상대방이 볼 때는 come 하는 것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come도 갑니다 이렇게 번역해도 됩니다. 자, 나는 갑니다. 어떻게 가지요? For my head is bending low. 내 머리가 bending low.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고개를 숙이고서 나는 갑니다. 그 다음 봅니까? 뭔가 쓸쓸한 모습이 보이죠? I hear the gentle voices calling Old Black Joe. 자, 저기서 Old Black Joe, 할아버지, 조 할아버지 하고 부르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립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노래 1절만 제가 여러분들과 연습하는 거거든요. 1절만 해도 여러분들 완벽하게 외워서 부를 수 있으면 참 좋을 겁니다. 자, 그러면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Gone are the day when my heart was young and gay. Gone are my friend from the cotton field away. Gone from the earth to a better land I know. I hear the gentle voices calling Old Black Joe. I'm coming, I'm coming, for my head is bending low. I hear the gentle voices calling Old Black Joe. 네, 제가 이 Old Black Joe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맨 앞에서 소개드린 동영상에서처럼 제가 주말마다 가서 즐겁게 <laughs> 일하는 농장에서 어느 겨울날 멍멍이 두 마리 앉혀놓고 이 노래를 불렀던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애교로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